자, 2019학년도 출제됐던 B3번 문제를 같이 한번 해결을 해 보겠습니다. 정수론 문제인데요. <clears throat> 정수론 문제도 그렇고 일반적으로 임용에서 이 오일러 파이 함수는 굉장히 중요하게 자주 출제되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완전한 이해를 가지고 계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오늘은 이제 오일러 파이 함수 요 성질을 좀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를 좀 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일러 파이 함수를 볼 때 일단 성질부터 한번 나열을 해보면요. 자, 이 오일러 파이 함수의 성질은 우선 파이는 자연수 전체에서 자연수 전체로 가는 함수예요. 사실은 뭐 이게 복소수로 가는 함수로 보는 게 더 적합할 수도 있어요. 이거 이제 산술함수이기 때문에. 어쨌든 방금 제가 산술함수라고 했는데 이게 곱산술함수입니다. 그래서 파이는 곱산술함수다. 뜻은 뭐냐면은 mn이 서로 소면은 그러면 파이의 mn이 파이 m 파이 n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 다음에 뭐 이제 <clears throat> 그 밖에 이제 여러 가지 성질들이 있는데, 뭐 그래서 두 번째 이제 파이의 <clears throat> n은 어떻게 구할 수 있느냐? n에다가 뭘 곱해서 n을 이루고 있는 각각의 소수들에 대해서 p1분의 p1-1, p2분의 p2-1 이런 식으로 곱해서 pk분의 pk-1 이런 식으로 곱해서 이 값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p1, pk는 n을 나누는 서로 다른 소수 전체가 되겠어요. 이런 표현으로도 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다른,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여기 p1에 e1제곱을 여기다 곱하게 되면은 또 다른 공식 얻을 수 있겠죠. 그런 건데 이런 성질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파이가 곱산술함수다라는 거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이제 하나 더 강조를 하고 싶은 거는 세 번째 이게 있는데, n을 나누는 d들에 대해서 파이 d를 다 합쳐주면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게? 예, 그냥 n이 되죠. 그쵸? 요런 성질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성질인데요. 우리가 그 MN이 이제 서로소라고 했을 때 뭐 굉장히 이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 부분을 이제 우리가 그 탐구를 할 수가 있는데, 뭐 <clears throat> MN이 이제 서로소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 다음과 같이 정수들을 나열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해서 n까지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n 플러스 1, n 플러스 2 해서 n 플러스 n, 2n 이렇게 쭉 해서 여기는 2n 플러스 1, 2n 플러스 2, 3n 이렇게 쭉 해서, 그래서 여기는 이제 n-1 곱하기 n 플러스 1, n-1 곱하기 n 플러스 2, 그래서 여기는 n-1 곱하기 n 플러스 n, 그래서 mn 이렇게 되겠어요. 그럼 이제 여기가 1열이고 2열이고, 그쵸? 여기가 1행이고 2행이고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걸 잘 관찰을 해보시면 첫 번째, 그 각 열은 뭐에 대해서 합동이냐면 모드 n에 대해서 합동이에요. 각 열은 법 n에서 합동. <clears throat> 그쵸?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각 열은 지금 mn이 서로 소죠. 각 열은 뭐예요? 법 m에서는 완전 잉여계예요. 법 m의 완전 잉여계. M으로 난 나머지 다 들어있죠. 여기에서 M으로 난 나머지가 같은 게 있을 수 있어요? 없잖아요. 그쵸? 만약에 여러분들 JN 더하기 R하고 KN 더하기 R하고 모두 M에서 합동이라고 생각을 해봐요. 빼면 어떻게 돼요? J-K의 N이 0 모두 M이잖아요. NM 서로 소니까 얘가 그러면 JK가 값이 M의 그 차가 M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행이 전체 M개밖에 없으니까 어때요? 값이 JK 차가 M의 배수 되는 방법은 J랑 K가 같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는 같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머지가 다 다른데 나올 수 있는 나머지 M개니까 M개가 다 있는 거죠. 그래서 법 M의 각 열이 법 M의 완전 잉여게 되는 겁니다. 맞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법 n에서 다 합동이라고 했는데, 그러면은 각 열에서는 한 개가 n이랑 서로소면은 다 서로소고, 한 개가 n이랑 그 서로소 아니면은 다 서로소 아니죠. 그쵸? 맞아요? 자, 근데 이제 그 얘의 원래 정의가 뭐였어요? 원래 정의가 파이 n은 뭐냐면은 n을 뭘로 보내주는 거예요? N 이하의 n과 서로소 양의 정수 개수로 보내주는 거죠. 그죠? 자, 그러니까 각 열 중에서는 몇 개의 열이 n과 서로소인 열이냐면 정확히 파이 n개의 열이에요. 정확히 파이 n개 열이 n과 서로소. 그죠? 그리고 네 번째, 또 뭐지? 아, 맞아. 각 열에 파이 m개 원소가 뭐예요? m과 서로소 라는 거죠. 그쵸? 열에 있는 애들마다. 그러면은 파이 n개 열마다 파이 m개씩 mn과 서로소인 아이들이 있는 거니까 총 파이 mn 어떻게 되는 거예요? 파이 mn은 파이 m, 파이 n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나머지 성질들은 뭐 이제 우리가 뭐 이제 기회가 있으면 또 알아보도록 하고요. 아, 이제 2번 성질에 대해서 이제 제가 대략적으로만 설명을 하면은, 이게 그러니까 요런 성질 때문에 뭐냐면은 각 소수의 배수인 것들이 고르게 분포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소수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래서 뭐냐면 예를 들어서 n이 2, 3, 5의 배수잖아요. 그럼 정확하게 그 절반이, 딱 절반이 2의 배수가 아닌 거죠. 2랑 서로소인 수인 거죠. 근데 그 남아있는 수들 중에서도 딱 3분의 2가 3의 배수가 아닌 거예요. 3에 3으로 나눈 나머지가 1, 2, 빵, 이게 정확하게 같은 개수만큼 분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거예요. 얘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분모가 n인 진분수를 다 나열해 보세요. 그죠? 그럼 분모가 d인 거, 그쵸? 약분하고 난 분모가 d인 거, 개수가 정확하게 파이 d죠. 그럼 다 합하면 n이 되잖아요. 그쵸? 네.
자, 어쨌든 다음에 또 정확하게 우리가 그 증명할 수 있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도 볼 수 있고 양변이 산술함수니까는 각각의 소수의 거듭제곱에서만 봐도 됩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오일러 파이 함수의 성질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논의를 해봤어요. 자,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볼까요? 근데 지금 오일러 파이 함수와 관계해가지고 지금 저게 나와 있는데, 뭐냐면 A하고 M이 서로 소면 서로 소고, 네, A가 정수고요. 그 다음에 M은 자연수면, 그럼 뭐냐면은 A의 파이 M제곱이 1 mod M이라는 거예요. 자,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것도 이제 되게 여러 가지 증명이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관점으로 한번, 추상대수의 관점으로 한번 보세요. 뭐냐면 내가 G sub M 요거 생각을 해볼게요. 그 G sub M의 원소는 이제 M개죠, 그쵸? 자, 이 환의 단원들, 이 환의 단원들을 모아놓으면 뭐가 돼요? 군이 되죠, 그쵸? 그래서 뭐냐면은 G sub M의 단원의 군입니다. 이걸 우리가 곱군이라고 하죠. 곱군이라고 해요. 그럼 여기에 원소의 개수가 정확하게 정의에 의해서 파이 m개잖아요. 그죠? 그럼 라그랑주 정리에 의해서 뭐가 돼요? 임의의 이 군의 곱군의 위수가 뭐예요? 여기서 단원이 되려면은 m과 서로 소면 되잖아요. 근데 m과 서로 소인 거의 개수가 정확히 파이 m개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하나를 뽑아주면은 사실은 a bar라고 써야 되겠죠. 그럼 a bar의 파이 m제곱이 뭐가 된다? 1바가 된다 라는 얘기예요. 이거는 mod m으로 써주면 a의 파이 m제곱이 뭐예요? 1 mod m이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쵸? 자, 그래서 이렇습니다. 반대로 이것도 돼요. 왜냐하면은 이제 a의 파이 m이 1 mod m이라고 한다면 이건 뭘 뜻하냐면 a에 뭔가 파이 m 마이너스 1에다 a를 곱한 것이 1 mod m이라는 거고, 그 말은 a에 어떤 k를 곱하고 한 것이 1 더하기 mt란 얘기예요. 넘겨주면 1이란, 그쵸? 넘겨주면 뭐예요? ka 마이너스 mt가 1이 되는 거죠. 그 얘기는 뭐예요? A와 m의 최대 공약수 GCD가 1이란 얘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저게 성립할 조건 뭐예요? 그 A가, 그쵸? 8m하고 서로소인 거죠. 8m하고 서로소인데 8m보다 작은 거니까 따라서 TM의 원소의 개수는 뭐냐면은 TM의 원소의 개수는 파이 m이 8 파이 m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에서 물어본 것이 8 파이 m이 그 파이 8m이 4 파이 m 하고 똑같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조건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근데 지금 여기 8이 나왔고요. 그 다음 4가 앞으로 묶어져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m을 이렇게 나타내 봐야 되겠어요. 자, m을 홀수 부분하고 그 다음에 짝수 부분으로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해볼게요. 2의 t제곱 곱하기 m. 근데 이제 2가 m을 나누지 않고요. 요렇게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 이제 대입을 해보면은 파이의 8m은 뭐가 되냐면 8m은 2의 t 플러스 3m이 되죠. 그죠? 자, 요것이 뭐랑 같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4 곱하기 파이 m이죠. 4 곱하기 파이 m. 그래서 파이의 m은 뭐냐면 2의 t m이에요. 그쵸? 자, 요거는 우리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랑 얘가 지금 서로 소기 때문에요. 그래서 파이의 2의 t 플러스 3 곱하기 파이의 m이 4 곱하기 파이의 2의 t 그 다음에 파이의 m이에요.
그럼 파이 m 이제 약분시킬 수 있잖아요. 이렇게. 따라서 뭐가 되냐면은, 자, 그리고 얘는 지금 t 플러스 3이 지금 그 1 이상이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짝수예요. 그쵸? 그러니까는 뭐예요? 이 절반만 없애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t 하나만 없애줘요. 그래서 2의 t제곱 플러스 2가 되겠고, 이것이 4 곱하기 파이의 2의 t니까 결국 4 약분시키고 나면은 파이의 2의 t가 2의 t가 되죠. 이게 가능하려면은 t는 0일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t가 0이니까는 m은, 따라서 m은 홀수라는 거죠. 홀수. 그래서 홀수인 조건이에요. 그래서 자연수 m의 개수는 홀수인 거다. 100 이하의 홀수의 개수 쓰면 되겠어요. 그래서 100 중에서 짝수를 제외, 그러니까 파이, 결국 파이 100이죠. 파이 100. 파이 100. 아, 파이 100이 아니죠. 그러니까 2의 배수만 지워주면 되겠죠. 그렇죠? 나누기 2 해주면은 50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50이 답이다 라는 거를 알 수 있겠어요. 자, 여러분, 오일러 파이 함수의 이 정의를 여러분들 활용을 하면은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2019학년도 B3번 정수론 문제 풀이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